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계속해서요, 요한계시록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6장 8절입니다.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8절 말씀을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넷째 인을 떼시자 죽음을 상징하는 청황색 말이 나왔는데요. 그 위에 탄자가 권세를 얻어서 4분의 1에 해당하는 땅 위의 사람들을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죽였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8절의 말씀에 사망에 해당하는 헬라 원어는요, 질병이나 온역의 의미도 가지고 있어서 이를 그러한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왜냐하면요, 구약성경 에스겔서에 보면은 칼과 기근과 사나운 짐승과 온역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언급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주님 또한 말세의 징조로 지진과 기근과 온역을 말씀하신 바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재앙을 당하는 자들의 숫자가 다름 아닌 4분의 1로 국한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이는 앞에서 6절에서 보시면 밀과 보리와 같은 식량은 부족하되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는 말씀과도 상응하는 서로 연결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즉 셋째와 넷째 인을 통한 재앙은 이후에 언급된 땅 3분의 1에 대한 나팔 재앙이나 또 전체에 대한 대접 재앙, 이것과 비교되는 부분적인 재앙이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영어권의 사람들은 6절에 언급된 상황을 완전한 기아가 아니라 부분적인 기근이라는 단어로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한꺼번에 모든 심판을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clears throat> 왜 이처럼 제한된 심판을 하시는 것일까요? 이는 말할 것도 없이 인류가 이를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죄함 안에서 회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을 즐겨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실 만큼 지극히 자비로우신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주님께서 인류의 범죄 직후에 인간을 멸하시지 않고 심판의 때를 정말로 미루시고 지금까지 오래 참으시는 사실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하여서 하나님은 대환란 때에도 죄 범한 자들을 일거의 심판으로 완전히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 일부만을 치심으로 나머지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인간의 죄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공의로 심판하시되 그러면서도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모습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국가, 인류 전체적으로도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이 모습 저 모습으로 하나님의 징계와 채찍이 올 때 먼저 겸손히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도 여러 문제들이 생기고요. 사고와 불행이 오면 먼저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나아감으로써 이를 오히려 더 큰 축복의 기회로 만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사회, 인류 전체적으로도 이 땅에서 일어나는 각종 재앙과 사고들은 회개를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아서 이들 사건들 앞에서 우왕좌왕하는 사람들에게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를 분명히 선포함으로써 많은 영혼들을 사망에서 구원으로 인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아모스 4장 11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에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 신약성경 누가복음 13장 4절과 5절에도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명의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라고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인류가 당하는 재난과 고통은 회개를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주 예수님의 재림은 얼마나 더 늦춰질까 하는 그 충분한 이유에 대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리다 말았는데요. 첫 번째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제약이 더 충만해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비문명국들의 디지털화 속도이고요. 네 번째는 세계화 반대 세력의 저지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스라엘과 세계 현황인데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배교의 진행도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두가 지쳐 포기할 때, 그때가 있기 때문에 재림은 이렇게 해서 더 늦춰진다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먼저 두 번째, 제약이 더 충만해져야 된다는 건데요. 자, 세상이 미친 듯이 돌아가고 인간의 사악함과 타락은 극에 달하고 있지만요. 아직은 살만한 희망적인 모습도 여전히 있습니다. 상상하기는 싫지만요. 인간의 제약이 더는 견딜 수 없게 될 때 하나님은 결단하실 것입니다. 그때 성도를 구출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일 때 미래에 있을 일을 예언하시면서 특정한 시기적 조건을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 너의 자손이 400년 동안 나그네가 되었다가 다시 돌아올 것인데 그 시간은 이방인들의 제약이 심판받을 정도로 가득할 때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대목이 있습니다. 자, 구약성경 창세기 15장 15절에서 16절인데요. 너는 평안히 네 조상들에게로 가겠고 또 충분히 나이 들어 묻힐 터이나 그들은 네 세대 만에 여기로 다시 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들의 불법이 아직 충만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하시니라. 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까지 네 세대가 지나야 아모리 족속의 불법이 가득하게 되는데요. 그때가 되어야 자손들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때나 심판하시지 않고 죄악이 충만하여 완결돼야 비로소 움직이십니다. 전체적으로 인류에게는 재림이 사망의 소식일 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회개하지 않은 죄는 사망을 낳고 그들은 7년 환란기와 아마겟돈에서 모두 죽었다가 천년 왕국 이후에 사망의 부활로 깨어납니다. 이후에는 흰 백보좌 왕자의 심판을 통해서 영원한 불호수로 향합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님의 재림은 불신자들에게 더는 돌이킬 양심이나 회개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악해지는 때, 더 이상 복음이 소용이 없을 만큼 불법이 충만할 때가 될 것입니다. 그날이 급속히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할 것이고요. 시각의 차이가 있겠지만요. 아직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님만을 바라보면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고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계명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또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